감을 것 같아. 아, 있어야 될지요. 아, 여기 또! 여기, 자, 여기 빨간불이니까 우리 지나갈게요.
평대리요?
안 돼. 멈춰? 엄마 이거 해도 멈춰?
평대리요.
어, 멈추는 건데 하지 마. <laughs> 속도를 줄이는 건데.
어머, 근데 뒤에 아무도 없어.
뒤엔 아빠, 아빠가 있는데 아빠가
빨라지는 구간 있다, 저기 엄마.
어, 그러네. 그럼 쭉 내려가는 데네. 그치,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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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저기.
완전 쭉.
어, 뭐 재밌었어, 저거?
어.
왜 안 온다? 아니. 아빠! 안녕!
아!
아, 휠 것 같아. 어제도 화산이다.
저거 오름이다, 준성아.
엄마 어떤 게 화산이야?
용눈이, 준성아, 용눈이 오름이래. 저거 지금 저거 저 산.
엄마 저게 뭐야?
용눈이 오름? 왜 근데 용눈이 오름이야?
아, 이름이 오름인데 용눈이 오름.
엄마 제주도 와서 엄마 이것도 배우고.